안녕하세요, 애청자 여러분. 이번 주는 창세기와 요한계시록을 참 많이 묵상했습니다. 인류의 시작을 기록한 책 창세기와 그 마지막을 기록한 책 요한계시록이 성경의 처음과 끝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창세기 일 장 칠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일 장 칠 절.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자, 일단 정확한 의미부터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궁창을 만드셨네요. 그렇다면 궁창은 무엇일까요? 네, 히브리어로 보면 라키아입니다. 뜻은 넓게 퍼진 것, 즉 궁창 또는 보이는 하늘의 반원형, 즉 궁창. 아, 그리고 망치로 쳐서 넓게 펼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궁창 아래 위로 물과 물을 나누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발견하게 된 패턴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영상에서 다뤄야 할 정도로 상당히 방대한 내용이라서 오늘은 간략하게 소개만 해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성경에서 안식을 뜻하는 칠이라는 숫자에 위치하는 성경의 장이나 절에서 실제로 그 의미대로 칠이라는 의미 그대로 안식이나 구원을 말씀하시는 패턴이 많이 관찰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본문인 일 장 칠 절도 그 패턴을 기록해야 하는데요. 더군다나 지금 성경의 처음 시작부터 그 일곱 번째에 위치한 절이기 때문에 네, 일 장에서 칠 절이잖아요. 그 중요성은 더욱더 중요하다 할 수 있는데 과연 무엇일까요? 아, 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드셨는데 물과 물을 그 위아래로 나누셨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물을 나누신 게 구원과 별로 관계가 없어 보입니다만 어, 이번 한 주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물음표를 허락하셨고 저는 계속해서 묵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발견하게 된 한 가지 패턴. 자, 제가 지난번에 한번 비슷한 내용을 내보낸 적이 있어요. 자, 필요하신 분은 오른쪽 링크를 타고 가셔서 한번 복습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천지창조의 칠 일간이 창세기 내용의 일 장부터 칠 장까지 대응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새로 발견한 내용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내용이 창세기 일 장부터 칠 장까지의 내용에 대입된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입니다. 자, 이런 구조를 우리는 프랙탈이라고 부릅니다. 네, 큰 패턴 속에 작은 패턴이 무한하게 반복되는 구조이지요. 네, 어, 이 내용에 대해서 또한, 어, 김명현 박사님께서 강의하신 내용이 있으니까 제가 역시 링크를 올려놓을게요. 네, 이 링크를 통해서 한번 더 자세하게 배우고 오시길 바랍니다. 자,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네, 이에 대응하는 창세기 일 장은 네, 천지 창조를 다루고 있습니다. 네, 완벽하게 대응되죠. 자, 창세기 일 장 이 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자, 창세기 이 장 내용은요, 마치 이 이 절을 부연 설명하듯이 자세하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일 장 삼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자, 창세기 삼 장은 이번 묵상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어, 이유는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신 것과 인류의 타락을 다루고 있는 이 삼 장 내용이 어떻게 매칭이 되느냐 하는 문제였는데, 아, 역시 묵상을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답도 동시에 준비해 두셨습니다. 우리는 주로 성경을 볼 때 인간에게 포커스를 두기 때문에 이 삼 장 내용을 인류의 타락으로 보지만 사실 이 어두움이라는 개념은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어둠이라는 개념은 빛이 존재할 때만 상대적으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에서 율법이 존재해야 죄가 확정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특히나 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에게 두 가지 종류의 저주를 주셨죠. 네, 아담은 열심히 일해라. 이브는 네가 자식 낳는 수고를 얻게 될 거다. 뱀에게 또한 저주를 주셨죠. 너는 땅에 흙 먹고 살아라. 네, 이 장면은 단순히 죄에 대한 징벌보다는 인류에게, 아담과 이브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엄청난 복음을 계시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아, 이게 왜 그리스도의 계시냐고요? 아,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군요. 자, 뱀에게 여자의 후손이 너희의 머리를 부수고 뱀은 여자의 후손의 뒤꿈치를 상하게 할 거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적으로 예언하신 성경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절의 빛과 창세기 삼 장 내용은 대치가 가능한 것입니다. 즉, 우리는 인간에게 집중하기 때문에 어둠, 즉 인간이 죄를 졌다는 내용에 집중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측면에 더 집중하시기 때문에 빛이라는 테마와 정확히 매칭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 절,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자, 하나님께서 나누셨어요. 창세기 사 장은 삼 장에 빛이 존재한 이후에 극렬히 대비되는 이 어둠의 존재가 이 대표적인 인물인 가인과 아벨을 통해서 더 심각하게 빛과 대리, 빛과 어둠이 대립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와 사탄의 자녀의 모습이 극렬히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즉 아벨의 제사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어요. 그래서 아벨의 제사만 하나님의 제사로 열납됐습니다.
자, 이는 사 절에 하나님께서 빛과 어둠을 나누신 부분과 창세기 사 장 전체의 내용이 아주 잘 매칭되고 있습니다. 자, 오 절, 일 장 오 절이에요. 창세기 일 장 오 절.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자, 창세기 오 장 내용은 이 빛과 어두움 중에서 특히 빛 쪽인 아담의 계보가 어떻게 계승되는지 그 족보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시 창세기 일 장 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자, 창세기 육 장에 들어서는 그 빛과 어둠의 갈라짐이 더 극명하게 드러났고요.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즉, 노아와 그에 속한 자들만이 빛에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만 구원할 계획을 세우십니다. 어, 참고로 팔이라는 숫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숫자입니다. 헬라어로 예수님을 이에수스라고 표기하, 표기하는데요. 이 숫자 값을 더하게 되면 팔백팔십팔이 나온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예표인 노아를 포함해서 여덟 명만이 방주에, 방주에 탔다는 사실이 이 방주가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넌지시 알려줍니다. 아, 성경 참 디테일하죠. 자, 육 절에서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물과 물로 나뉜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다는 부분에 주목해야 합니다. 나눠짐, 갈라짐, 구별됨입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칠 절, 창세기 일 장 칠 절이에요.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자, 창세기 칠 장, 네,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어떻게 물과 물이 나뉘는 내용이야 하실 분들이 많이 연상됩니다. 그냥 물이 엄청 많은 거지. 자, 이 시점에서 성경은 물에 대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설명하는지 한번 찾아봐야 합니다. 제가 처음에 창세기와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죠. 사실 제가 초반에 힌트를 드렸던 것이었는데요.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절에 묘사된 하나님의 보좌 앞에는 뭐가 있냐면요, 수정처럼 투명한 유리바다가 있다고 묘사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바다는 무엇일까요? 네, 같은 요한계시록의 다른 구절을 보면 의미가 더 명확해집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에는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그러면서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 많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 즉 수많은 사람들을 언급하는 거라고 우리에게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 줍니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즉 성경에서 이 많은 물은 직접적인 의미를 제외하면 많은 백성, 즉 사람들을 언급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제가 창세기 일 장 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자, 하나님께서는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을 통해서 말세에 사람들이 구별되는 일이 있을 것을 우리에게 예시해 주신 것입니다. 에이, 너무 비약이 심한 거 아니야? 라고 하실 분들을 위해서 뒷부분 내용에 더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칠 장 내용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 궁창 아래의 물과 위의 물이라는 테마를 더욱 설명해 줍니다. 실제로 홍수 심판 때에는 이 궁창 위의 물이 아래로 다 이동하게 됩니다. 그 결과 궁창 아래에서 심판받는 대상의 사람들이 다 죽게 되었죠. 그리고 방주에 타서 원래 하늘이 존재했던 자리까지 물이 차올라서 올라가게 된, 네, 방주가 올라갔죠, 위로. 이 노아와 그 가족들만이 궁창 위의 물이 되었습니다. 자, 이 패턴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 잠시 시간대를 이동해서 출애굽 사건이 있었던 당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출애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이집트 백성이라는 이 두 극렬하게 대비가 되는 주인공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무언가 물과 물이 나뉘는 이벤트를 통과한 기억이 없나요? 한번 잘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그런 이벤트 있는데요. 네, 정답은 홍해의 기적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홍해를 가르신 게 단순히 하나님의 능력을 과시하기 위한 이벤트로 사용하신 게 아니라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템플릿 그대로 성실하게 이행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즉 능력이 조금 뛰어나신 하나님이 아니라 말 그대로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엄청난 능력을 소유하셨으며 본인이 계획하신 그대로 이 모든 것을 집행하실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자, 다시 홍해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홍해가 갈라져서 물과 물이 이번에는 좌우로 갈라졌습니다. 자, 물이 갈라졌어요. 그 사이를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라서 흥분한 이집트 병사들이 따라갑니다. 자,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네, 결과는 우리 모두 잘 알고 있듯이 이집트 백성들은 모두 다 꼴까닥 물고기밥이 되었고요. 이스라엘 백성만 안전하게 건너편에 도착합니다. 자, 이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이라는 이 템플릿은 하나님께서 말세에 양과 염소를 구별하시는 이 주제를 가장 명확하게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제는 우리에게 계속 전달되어져서 이제 예수님께서 교회를 만드신 신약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도 분명히 이 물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별됨을 말씀하시는데요. 과연 무엇일까요? 뭘까요? 궁금하시죠? 그것은 바로 세례입니다. 세례요, 세례. 요즘은 머리에 그냥 물을 좀 바르고 말죠. 그렇지만 원래 이 세례는 사람이 물에 흠뻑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형태로 행해지게 됩니다. 즉 이 세례는 그 행위 자체로 우리에게 노아의 물 심판을 떠올리게 합니다. 물에 빠져서 죽을 뻔한 사람을 세례를 주는 사람에 의해서 다시 살리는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원래 심판받아야 마땅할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이 창세기 일 장 칠 절의 내용이 창세기 칠 장과만 연결될까요? 아닙니다. 제가 처음부터 창세기와 요한계시록은 마치 한 쌍의 책처럼 서로 연결된다고 말씀드린 기억이 있으시죠? 기억 안 나신다고요? 네, 그럼 그냥 보세요. <laughs> 자, 그렇다면 요한계시록 칠 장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네, 놀랍게도 요한계시록 칠 장은 구원이라는 테마에 가장 걸맞게 유대인들 중 구원받은 십사만 사천과 또 이방 각 나라에서 구원받은 그 수를 셀 수가 없는 수많은 무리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오늘은 유다서의 내용을 언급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어? 또 칠대손? 네, 구원과 휴거의 상징인 이 에녹은 심지어 아담의 칠대손이네요. 네, <laughs> 칠의 패턴. <laughs> 자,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자, 에녹이 분명히 예언했어요. 뭐라고 예언했나요? 주님께서 심판을 위하여 임하실 때, 재림하실 때 얘기죠. 주님께서 재림하시는데 이미 엄청난 숫자의 거룩한 수, 사람들과 함께 임하셔요. 자, 이 사람들 누굴까요? 네? 아니, 지금 재림하셨는데 이미 거룩한 사람들이 엄청 많이 같이 있네요. 네, 답은 이미 드렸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언급된 구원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이 인류에게 대환란 앞에 이미 어린 양 품으로 구원받았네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위대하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그분만이 모든 영광과 존귀와 모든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마라나타.